우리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두부. 그냥 반찬으로만 드시면 두부의 절반은 날리고 계신 겁니다. 혈관도 깨끗하게 암 예방까지. 두부 제대로 먹는 법 지금 알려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두부. 단백질 풍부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도 가득하죠. 혈압과 뼈 건강에 도움됩니다. 중요한 건 이소플라본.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즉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더 놀라운 건 두부 속 이소플라본과 사포닌, 피토스테롤 성분은 암세포 성장도 억제합니다. 혈관 건강의 항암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그냥 두부만 먹으면 흡수율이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칼슘과 이소플라본이 몸에 제대로 들어오지 못해요. 여기서 해결책, 바로 궁합 좋은 음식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깨끗한 혈관과 항암을 위한 두부효능 극대화 요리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두부 요리를 하기 전에 좋은 두부 고르는 법부터 알아두셔야 해요. 첫째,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를 고르세요. 수입콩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GMO, 즉 유전자 변형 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둘째, 첨가물이 적은 두부가 좋아요. 성분표를 보시면 콩과 응고제만 딱 들어간 제품이 가장 깔끔해요. 소포제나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천연 응고제가 들어간 두부를 고르세요. 전통 방식의 간수, 즉 염화마그네슘이나 황산칼슘 같은 천연 응고제를 사용한 두부가 소화도 잘 되고 영양 보존도 뛰어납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를 고르는 것만으로도 요리의 영양과 건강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혈관 건강에 좋은 두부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두부 계란전. 두부, 계란, 대파를 준비해 주세요. 팬에 두부를 으깨서 고슬고슬하게 볶아요. 주걱이나 스푼으로 누르면 쉽게 으깰 수 있어요. 계란을 3개 풀어준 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계란물에 고슬고슬하게 볶은 두부와 총총 썬 대파를 넣어주세요. 이때 팽이버섯을 잘게 썰어 넣어주면 다이어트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뱃살 빼는 팽이버섯전은 상단에 영상 걸어둘게요. 팬에 소량의 기름을 두르고 두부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약불로 익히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 반대편도 익혀요. 접시를 이용하면 부서지지 않게 쉽게 뒤집을 수 있어요. 두부 속 이소플라본은 지용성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돼요. 그렇다고 튀기는 정도로 기름을 많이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두부가 팬에 들어붙지 않게 소량만 사용하세요. 두 번째, 두부 미역국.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죠. 미역과 두부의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두부에 우유보다 칼슘이 많은 것 아세요? 미역 속 마그네슘은 두부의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미역에는 요오드가 아주 풍부한데요. 두부의 사포닌 성분이 요오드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갑상선이 걱정되는 분에게도 두부 미역국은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미역을 볶지 않고 미역국을 끓이는 것입니다. 두부 미역국 만드는 자세한 설명은 상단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두부 그냥 반찬이 아닙니다. 혈관 청소, 암세포 억제까지 가능한 강력한 건강식품. 오늘부터 두부 제대로 챙겨 드세요. 혈관 건강 두부 하나로 시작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 나올 건강채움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채움하세요.